누수가 엄청 막 백 군데 이상 발생하면서 곰팡이 피어나고 있어요.
이게 뭔가요?
물, 물이 속안에 물자국이 있는 거예요.
부실한 상태 들어가기 너무 어렵고요. 미시공이고 오시공인데 그냥 하자라고 들어가서 고치라고 하는데 너무 엉망으로 <laughs> 지어놔가지고
한 세대 하자만 삼백 개인 집에는 절대로 못 들어간다! 용인시는 각성하라!
경기 용인의 한 타운하우스 단지가 부실 시공과 땜질식 공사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입주 예정자들은 부실 시공 등을 지적하며 허가권자인 용인시의 준공 허가를 내줘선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용인시는 지금까지 아무 일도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원래 새 집은 이렇다고 하였습니다. 사람이 들어가서 살 수 없는 곳입니다. 부실공사 인정하고 계약 해지 완성하라! 건설회사 용인하는 용인시는 각성하라!
A업체는 용인시 기흥구 보정동 이십구 다시 칠 번지 일원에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 규모의 도시형 생활주택 백삼십구 세대를 분양했습니다. 분양 당시 계약자들은 팔억에서 십이억 원이라는 높은 분양가에도 불구하고 고급 인테리어와 건축자재를 사용한 모델하우스를 보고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올해 삼월 말 입주 예정일이었지만 입주는커녕 하자와 땜질식 공사 투성이었다는 게 입주 예정자들의 주장입니다.
사람이 살 수 있는 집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난간이 엄청 많이 흔들려서 아이들 안전이 위험한 상황이고 누수가 엄청 막 백 군데 이상 발생하면서 그 위로 곰팡이 피어나고 있어요. 대부분 이제 아이들 같이 있는 세대라서 여기를 많이 계약을 한 젊은 부부들이 많은데 모든 것들이 지금 부실한 상태로 들어가기 너무 어렵고요.
입주 예정자들은 전체 세대주 삼십 퍼센트 이상에서 누수와 곰팡이는 물론 난간이 흔들리고 지하주차장 옹벽에서 균열이 발생하는 등 부실 시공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관리 감리단장은 도대체 뭐하고 있었나요? 감리 중간 보고서도 안 내고 자재 변경 임의 동의 안 하고 감리 일은 바빴어 못 썼다고 하고 감리단장 불법 행위 용인시는 각성하라!
감리분 같은 경우도 용인시청에 중간 보고서를 내야 되는데 그것도 안 쓰셨더라고요. 감리분을 경찰에 고소를 지금 한 상태고요.
입주 예정자들은 계약자들이 입주할 수 없을 정도로 부실 공사를 했음에도 감리 업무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며 감리업체에도 책임을 물어 지난 팔월 일일 용인 서부경찰서에 건축법과 주택법 위반 혐의로 고소장을 제출한 상태입니다. 용인시도 감리 의견서를 제출하지 않은 감리업체를 건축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고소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감리를 했는데 도시형 생활주택이다 보니까 주택법에 의한 감리가 아니고 건축법에 의한 감리예요. 중간감리 보고서를 제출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가 제출을 안 했어요. 저번 주에 이제 경찰서에다가 다 고발 조치는 한 거고요.
모델하우스와 달리 품질이 떨어지는 자재를 사용한 것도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모델하우스에서 사용했던 자재를 사용하지 않은 데다 계약자 동의 없이 무단으로 변경한 것은 계약을 위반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맨 처음에 분양할 때는 고급 단지다 이러면서 그것도 동의 없이 싼 걸로 바꿔버리신 거예요. 다른 걸로. 전반적으로 다운그레이드 있고 부실 시공이 많고 모델하우스에서 봤던 거랑 다른 <laughs> 자재를 갖다가 써버리셨고,
일부 입주 예정자들은 부실공사로 주택 기능을 할 수 없게 되는 중대한 하자가 발생했고 입주 예정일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도록 입주가 지연됐다며 계약해지 소송을 낸 상태입니다.
그리고 우리 입주자들은 지금도 집이 없이 전전긍긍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지금은 하자투성이의 집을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제 삼월 예정이었다가 벌써 지금 구월이라서 육 개월 이상 밀렸는데, 입주 예정일에서 삼 개월이 지나면은 계약 해제도 가능하고 법적으로, 아니면 들어갈 거면 입주 지원금을 받을 수 있거나 입주 지원금을 분명히 준다고 했거든요. 갑자기 신탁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육 개월 기간이 더 생겼습니다. 입주 지원금 못 줘요 다 이러는 거예요. 소장은 접수가 됐고요. 시행시공사 신탁사에 다 전달, 송부까지 다 완료된 상태예요.
테라스하우스 시행업체는 부실시공과 중대하자 등 입주 예정자들의 계약해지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지금 현재 입주를 진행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공에 대한 부분을 시공사랑 하자 보수를 진행하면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고요.
모델하우스와 다른 곳에 따른 뭐 사기 분양이라든지 전혀 받아들이기 어렵다라는.
별도로 이렇게 뭐 답변 드릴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사업 시행자는 현재 임시사용 승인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용인시는 공사 하자를 지적하며 준공 여부에 대해 신중한 입장입니다.
지금 현재 뭐 준공 접수가 된 것도 없고요. 준공이 들어오면은 현장에서 어떻게 다 조치를 한 건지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야 되는 거죠. 저희 시도 좀 더 나은 단지를 만들기 위해서 건축사 뭐 사전 예비 점검도 있고 또 현장 기술자 교차 점검도 있고요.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좀 더 낫게 만들어 줘야 되는 거죠.
네, 용인시에 바라는 거는 아이랑 같이 들어가 살기에 건강하고 안전한 집이 확인된 다음에 준공 승인을 내줬으면 좋겠어요. 미시공이고 오시공인데 그냥 하자라고 들어가서 고치라고 하는데 들어가서 고칠 수준이 아닌 거예요. 그런 식으로만 하니까 저희는 마음이 많이 지금 속상한 상태예요.